칡소를 처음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는 귀농귀촌인 분들한테 해본 사람 입장으로서 혹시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사업 개념으로는 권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
아무래도 한우보다는 송아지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하긴 하겠네요.
그래도 또 희소가치 때문에 송아지가 거의 사오백만 원대는 가고 있어요. 그래도.
네, 안녕하세요. 삼남자 인삼농장입니다. 오늘은 여기 청주 내수에 있는 칡소 농장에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칡소 농장 대표님이랑 칡소에 관해서 여러 가지 질문들을 좀 해보면서 어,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칡소가 사육이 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일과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세요? 아침 저녁으로 두 번만 주시는 거예요? 밥 같은 경우에?
주기는 아침 저녁으로 주는데 번식우 같은 경우는 저녁에 농후사료를 주고 아침에는 조사료 주고 이렇게 나눠서 주는데, 그런 이유는 이제 낮에 분만이 되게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저녁에 농후사료, 아침에 조사료 이렇게 주고요. 실질적으로 비육하는 거는 어릴 때 이제 육성 단계까지는 배를 불려야 되니까 양질의 조사료 위주로 해서 충분히 주고, 비육 단계 들어갔을 때는 지금 이렇게 사료가 깔려 있듯이 좀 거의 무제한 급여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은 번식우나 비육우 둘 다 가능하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이게 특별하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그래 그냥 일반 한우다 생각하는데 옛날에 고유 맛을 갖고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 송아지 가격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해요?
옛날에 처음에는 뭐 좀 가격이 좀 됐었는데 지금은 좀 자세히 모르겠어요, 가격은.
아, 송아지 가격은요? 그럼 송아지는 따로 안 팔고 무조건 번식해가지고 비육시켜서 판매하시는?
그러죠. 이제 딴 데 출하보다도 여기서 이제 자체 많은 두수를 갖고 있는 게 아니니까 여기서 이제 비육시켜서 판매하는 쪽으로.
아무래도 한우보다는 송아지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하긴 하겠네요.
그래도 또 희소가치 때문에 송아지가 거의 사오백만 원대는 가고 있어요. 그래도 매매가 이루어졌어야 가격이 나오는데 저 자신은 매매를 해본 적이 없어서.
송아지 자체를요?
네.
그러면은 이거 판매 같은 경우에는 주로 일반 한우랑 똑같나요? 그냥?
지금 이제 뭐 충청북도 같은 경우는 청풍명월에서 계약 출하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또 충남 병천에서 거기 도축장이 새로 생긴 데가 있는데 그쪽에서 아마 중점적으로 전국에 있는 칡소를 거기서 도축해서 그분들이 와서 경매를 해간다라는 얘기가 있어요. 그래서 아 거기 가면은 칡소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칡소 사육농가도 글로 출하를 하면은 딴 일반 소보다는 단가가 좀 많이 받는다라는 소문은 있어요.
그러면은 제가 칡소를 개인적으로 구매하고 싶으면 거기 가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건가요?
청주시 율량동에 그 청평몰에서 운영하는 식당이 있어요. 거기 가면 살 수 있어요.
거기 식당 가면은 고기채로 살 수 있다는 말씀이시죠?
예, 예. 부위별로.
그 가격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소고기 사 먹는 거 대비 가격이,
거의 더블 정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소고기가 예를 들어 삼만 원이라고 하면은 칡소는 육만 원 정도.
육만 원.
이것도 혹시 그러면 유통 구조의 문제점이나 이런 게 있나요?
글쎄요, 뭐 그냥 농가 입장에서는 유통에 대해서 문제점은 거의 없다고 보는데, 이제 실제 소비자가는 비싼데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등급이 안 나오니까 일단은.
등급별로 가격을 매겨주는데 <laughs> 등급이 일단 안 나오다 보니까 가격에서 많이 안 쳐준다는 말씀.
네, 그렇죠.
칡소를 어떻게 보면은 귀농해서 요새 축산 같은 거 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거든요. 칡소를 처음 시작한다고 생각을 하는 귀농귀촌인 분들한테 이 칡소에 대해서 해본 사람 입장으로서 혹시 해주고 싶은 조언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귀농 귀촌 하신 분들에게는 아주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은, 우리 농가들이 대규모로 토종닭 사육하는 농가는 없어요. 지금 토종닭이라고 하는 건 개량된 토종닭이에요. 일반 육계 같은 거는 삼십일 일 뭐 삼십이 일 사육하는 거지만, 이거는 삼 개월 뭐 사 개월 사육해서 나가는 것도 토종닭이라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 말고 시골에서 가정에서 일 년만 사육하면서 순수 토종닭이 있어요. 또 거의 잡종화 됐지만은 그게 성장이 늦어요. 고기 양도 적고. 근데 그거를 잡아먹을 땐 굉장히 맛있어요. 우러나는 것도 많고. 근데 그거를 사업적으로 하는 사람 없잖아요. 사업 개념으로는 권하고 싶은 마음이 없다.
제 친구도 축사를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일반 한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 마리당 보통은 한 달에 한 마리당 뭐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보고 이렇게 농사를 짓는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이 칡소 같은 경우는 혹시 한 달에 그런 수익 같은 거는 어느 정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안 해봤어요. 그건 소가 좋아서 사육하고 또 배운 게 또 그쪽이라 사육해봤는데, 그게 오만 원, 육만 원이라면 거기서 한 삼, 사십 퍼센트 낮춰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게 대략 오, 육만 원이라고 하면 이거는 한 삼, 사십 퍼센트 수율이 좀 떨어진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게 봐야죠.
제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등급이 안 나와서 그렇지 이게 많이 알려지고 먹는 사람들이 많고 수요가 많다고 하면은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어, 지금도 실질적으로 가격은 비싼 편이에요. 소비자가도.
근데 온라인에서는 칡소를 판매하는 그런 데는 없더라고요. 그래도 이게 더 수요층이 많다고 하면은 가격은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 지금 한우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수요층은 그렇게 비싸도 지금 소비가 되고 있잖아요. 농가 입장이죠, 뭐.
마지막으로 혹시 뭐 한마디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을까요? 칡소에 관해서?
궁극적으로는 생산성이 낮아져서 정부 차원에서 좀 생각을 많이 해서 울릉도 하면 칡소 뭐 이런 식으로 실질적으로는 충북이 제일 먼저 시작한 건데 브랜드가 그 울릉도로 뺏겨버린 감이 있어요. 어느 지역에 가면 칡소를 먹을 수 있다라는 그런 거를 만들어 놓고 거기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책을 한다라고 하면은 생산과 소비까지 지역의 브랜드도 크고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오, 이건 엄청 크다. 안녕.
끝난 거예요. 지금 하는 거예요.
아, 이거요? 아, 엄청 크네요, 그래도.
거세했잖아요.
네. 아, 뒤에 거세했구나.
사, 오십
하,